안녕하세요, 홀더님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얼마 전에 신규 상장한 종목 바로 엔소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제가 상장 당일날에는 자, 일정에 관련해서 이미 한 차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린 바가 있죠. 자, 그래서 이 구간에서 지금 성적만 잘 갖고 나가신 분들, 전략적으로 움직여 주신 분들은 자, 이제 너무나 잘 해주셨는데, 지금 들어오는 상담이나 저희 이제 그 소통방에서 여러분들 말씀하는 거 들어보면 여기 물려 계신 분들이 상당히 많이 계세요. 그래서 엔소 관련해서 제가 오늘 좀 급하게 영상을 찍게 됐는데 여러분들 제가 현실적으로 좀 말씀을 드릴게요. 자, 이거를 어떻게 지금 복구를 해야 되느냐. 저희가 어쩔 수 없이 여러분들 밑바닥 다지기 구간, 자, 일정 기간은 좀 버텨주셔야 됩니다. 이것만 여러분들 잘 버텨주시면, 자, 굉장히 중요한 일정이죠. 바로 락업 해제라고 하는 거. 이거 지금 남아져 있기 때문에 발표가 났습니다. 여기에 맞춰서 세력들이 앞으로 어떻게 움직여 줄 거냐. 지금 같은 바닥 자리에서 절대로 락업 해제 안 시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일정 전까지 위쪽을 향해서 차트를 끌고 올라가 줄 겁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제가 지금 전고점 이상으로 차트 모양을 이렇게 좀 그려드렸죠. 이번에 락업 해제되는 물량을 제가 살펴보니까 전고점 이상 가볍게 뚫고 올라갈 수 있을 만큼 어마어마한 양을 락업 해제를 시킨다라고 재단이 발표를 했어요. 자, 그런데 여기서 이제 핵심은 이게 마냥 올라가는 게 아니죠. 자, 분명한 거는 끝이 있다라는 겁니다. 고점에 달하게 되면, 자, 이제 락업 해제 날이 되게 되면 세력들이 여기서 차익 실현하고 높은 곳까지 끌고 와서, 자, 여기서 실현한 다음에 다 던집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엄청난 하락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자, 그렇다면 여기서 우리가 지금 알 수 있는 건 뭐냐면 지금 세력의 시나리오가 나왔죠. 락업 해제가 있으면 이런 식으로 움직입니다. 자, 그럼 저희는 가능한 최저 부근에서 좀 진입을 해 있을 거고요. 여러분들 여기 물려 계신 분들 평단 좀 낮춰 드릴 겁니다. 자, 그리고 고점이 형성되기 그 직전에 안전하게 탈출을 해야 되겠죠. 그래야 여러분들 이번에 이 구간에서 자, 이만큼의 기회를 가지고 나가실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럼 구체적인 타점은 제가 좀 어떻게 잡고 있느냐. 제가 임의로 하고 있는 게 아니라 재단이 발표한 락업 해제 문서 안에 모든 힌트가 다 들어가 있어요. 지금 발표한 걸 보면 락업 해제 날짜가 친절하게 나와 있고요. 해제되는 물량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어마어마하게 해제한다고. 물량까지 싹 다 나와져 있고 홀더 구성까지 나와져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락업 해제라고 하는 이슈를 그냥 뉴스가 떴구나라고 생각하시고 지나가시면 절대로 안 됩니다. 모든 힌트를 다 여기서 줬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거 계산 잘 해주셔야 돼요. 자, 그런데 제가 이런 자료 그냥 보내드리게 되면 여러분들 해석을 또 이제 각자 다르게 하시니까 그렇게 하시지 말라고 제가 최대한으로 뽑을 수 있는 거, 자, 실전 대응 타점 아예 보내드릴 겁니다. 대응 타점은 대신 여기서 다 오픈해 드리기는 조금 어렵기 때문에 위쪽에 제가 연락처 하나 오픈해 드렸죠. 이쪽으로 숫자 1번 엔소 이렇게만 보여주세요. 1번 엔소 이렇게 보내주시면 대응지 보내드릴 거고요. 핵심적인 포인트죠. 바로 대응 타점은 여기 5페이지 안에 싹 다 넣어놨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거 여러분들 잘 지켜주시고요. 거기에 맞춰서 자, 앞으로 세력이 어떻게 움직일지 다 예측을 해놨기 때문에 안전한 구간만 제가 타점을 잡아놨어요. 그러니까 앱 켜시고 자, 여기 구간 예약만 걸어놔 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여기 넘어서까지 남아 계시면 기회가 왔다가 눈앞에서 사라지세요. 이것만큼 열받는 일이 사실은 없죠. 그러니까 욕심을 내지 말라라고 말씀을 드린 겁니다. 제가 여러분들 어깨에서 팔 수 있도록 미리 타점이랑 그 어디서 매도를 해야 되는지 타점과 매도 그 시기 다 알려드릴 테니까 오늘 여러분들께서 하실 거는요. 가능한 좀 빠르게 대응집부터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받아보신 뒤에 추가 문의사항 있으시면 또 그냥 연락 주시면 되니까요. 엔소 엄청난 기회입니다. 혼자 하시거나 감으로 하시거나 아니면 주변 사람들의 카더라 믿지 마시고요. 구체적인 자료를 가지고 숫자를 가지고 움직여 주시면 되겠습니다. 참고로 여러분들 편하게 저한테 컨택하실 수 있도록 더보기란만 클릭을 좀 해주시면요. 다음과 같은 링크 확인이 되실 거예요. 모바일로 신청 시에는 이거 클릭해 주시게 되면 다음과 같은 문자창으로 바로 연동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조금 더 편하게 저한테 컨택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지금 노트북이나 PC로 여러분들 저와 함께 영상 보고 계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 자, 그 경우에도 이거 클릭해 주시면 다음과 같은 페이지로 넘어갑니다. 제가 여러분들 소통방 운영하고 있어서요. 그곳으로 돌아오시면 조금 더 빠르게 소식 접하실 수 있고요. 자, 첫 번째 항목이 바로 소통방 입장하기입니다. 그 외에도 여러분들 원하시는 거 있으면 얼마든지 클릭해 주신 다음에 제가 여러분들 초대하고 답장 보내드릴 수 있도록 이쪽에 연락처 꼭 남겨주시고요. 제출 버튼만 눌러주시면 편하게 저한테 연락 가능하십니다. 제가 운영하는 소통방 들어오시면 여러분들 여러 뉴스를 일일이 다 찾아보시지 않도록 한 번에 보실 수 있게 쉽게 정리해 두었으니까요. 이곳에서 알짜배기 소식만 가져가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되실 겁니다. 더불어 제가 포지션별 전략 대응부터 진입 프라이스까지 디테일하게 다 설명을 드리고 있고요. 변동성 흐름에 있어서 꼭 살펴보셔야 될 거 있죠. 이런 주요 지표 일정까지, 발표 일정까지 제가 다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여러분들이 흐름 빠르게 따라오실 수 있도록 제가 하루에도 몇 번씩 브리핑 해드리고 있으니까 이거 보시면서 어떤 식으로 시장을 바라보시고 지금 적극적으로 임해주셔야 되는지도 파악 가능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되게 편안하고 좋은 분위기 속에서 대화 이루어지고 있으니까요. 이렇게 좋은 기분으로 함께 해주신다면 조만간 여러분들에게도 좋은 성적 나타날 겁니다. 지금까지 여러분들 혼자서 고생해 주셨다면 이제부터 저와 함께 지름길 걸어가시면 되니까요. 오늘부터 이곳으로 들어오셔서 좋은 소식과 함께 좋은 성적 갖고 나가시는 기회 꼭 잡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이 코인을 오래 해보니까 세력들이 절대로 저희를 기다려주질 않아요. 그들이 자기 시간표대로만 좀 움직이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 시간표 안으로 들어오시지 않으면은 이번에 기회도 그냥 남들이 돈 버는 장면만 보시고 그냥 끝내버릴 거예요. 하지만 지금 빨리 아는 쪽에 쓰신다면 다음 차례는 바로 여러분이 될 수도 있는 겁니다. 제가 이걸 굉장히 뼈저리게 좀 배웠어요. 처음에 남들처럼 저도 똑같이 뉴스 터지고 뭐 커뮤니티에서 떠들썩해지고 가격 이미 치고 난 뒤에 그때 좀 따라 들어갔었죠. 결과는 어땠을까요? 굉장히 뻔했는데 잠깐 오르는 듯 하다가 바로 흔들림이 왔고 성과는 당연히 좀 출렁거렸죠. 그때 제가 깨달았어요. 이 시장은 빨리 아는 사람이 성과를 가져오고요. 늦게 아는 사람은 흔들릴 수밖에 없다라는 걸 좀 알게 됐죠. 세력들이 우연히 움직이지 않아요. 그들은. 이 모든 게 다 설계가 되어 있어요. 일정이 있으면 일정에 맞춰서 움직이고 재료가 있으면 또 재료에 맞춰서 그거를 이제 미리 준비를 하거든요. 뭐 예를 들어서 락업 해제가 다가오면 몇 주 전부터 거래량이 붙기 시작해요. 그때 되면. 뭐 또 이제 인수합병 같은 대형 재료가 예정이 되어 있으면 발표 전부터 바닥 찍고 반등을 시작을 하죠. 이거 여러분들 절대로 우연이 아니고요. 이건 전부 다 계획입니다. 문제는 근데 대부분의 개인 투자자들이 이거를 되게 뒤늦게 아신다라는 거예요. 기사로 접하고 뭐 커뮤니티에서 소문이 퍼질 때쯤이면 가격은 이미 뭐 20에서 30% 그 이상도 올라가 있죠. 자, 그때 들어가면 무슨 일이 벌어지냐. 세력들은 이미 웃으면서 물량 넘기고 있고요. 늦게 들어온 사람들은 그 흔들림 속에서 불안하게 대응을 할 수밖에 없어요. 늦게 들어온 투자자들에게 부담을 다 전가를 하는 거죠. 제가 여러분들 실제로 본 장면을 좀 말씀을 드릴게요. 올해 초에 있었던 종목인데 락업 해제 앞두고 이게 무려 3주 전부터 거래량이 평소 대비해서 5배가 늘어났어요. 해제 전날까지는 68% 뭐 이상 상승 흐름을 만들어냈고, 근데 이거 일찍 포착한 분들 굉장히 차분하게 대응을 했고요. 기사 뜨고 뒤늦게 들어오신 분들은 결과가 되게 달랐어요. 그러니까 같은 종목, 같은 이벤트였지만 빨리 아느냐, 늦게 아느냐에 따라서 결과가 완전히 갈라진 거죠. 게다가 또 인수합병도 저희 좀 많이 있었죠. 자, 인수합병 발표를 앞둔 종목의 하나 예시도 말씀을 드리자면 공식 발표 이틀 전에 차트는 이미 반등세 치고 올라갔어요. 세력들이 발표 전에 움직이고 있었던 거죠. 발표 당일에 하루만 해도 자, 이만큼 이상 올라갔어요. 치고 올라갔어요. 발표 전에 알았던 사람, 발표 기사 보고 알았던 사람, 결과 당연히 같을 수 없죠. 절대 이건 같을 수가 없는 겁니다. 결국 여러분들 이 시장은 기술 싸움이 아닌 거예요. 타이밍 싸움이라는 거죠. 그리고 그 타이밍은 언제 아느냐에서 갈린다라는 거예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빨리 아는 사람은 세력이랑 같은 방향에 설 수 있고요. 늦게 아는 사람은 세력의 먹잇감이 된다라는 겁니다. 저는 이 차이를 실제로 제 성과로 너무나 많이 확인을 했어요. 늦게 알았을 때는 출렁였고 빨리 알았을 때는 되게 안정적인 흐름으로 가져왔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매일같이 세력의 움직임을 추적을 좀 하고 있습니다. 일정이나 뭐 거래량, 내부자 흔적, 심리까지 시장 상황 이 모든 것 싹 다 종합해서 지금은 어떤 준비가 진행이 되는지부터 좀 우선적으로 확인을 합니다. 그리고 그걸 여러분들에게 소통방과 문자로 정리를 해드리고 있는 거예요. 소통방 입장은 더보기란에 링크 만들어 두었고요. 문자 연락은 이쪽으로 보내주시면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지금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뉴스를 보고 알면 이미 늦는다라는 거예요. 근데 뒤늦은 정보는 어떻게 보면 독이 될 수가 있는 거죠. 하지만 반대로 빨리 아시는 순간에 같은 종목이라도 여러분들 완전히 다른 결과를 맞이하실 거예요. 어떤 사람들은 흔들림 없이 웃을 거고요. 어떤 사람들은 불안에 떨면서 결과를 지켜보겠죠. 이 시장이 생각보다 굉장히 냉정해요. 빨리 아는 사람과 늦게 아는 사람, 그 차이가 여러분의 성과도 갈라놓을 겁니다. 그러니까 그 선택은 지금 이 순간 여러분들이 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이번에 있을 기회 여러분들 저와 함께 잘 준비를 해 주시고요. 오늘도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꿈을 이루어 드릴 드림코인이었습니다.